여러분, 요즘 뉴스를 보면 마음이 무거워지시나요?
사십 년 지기 친구에게 사기당했습니다.
교회에서 만난 집사님이었는데 투자금을 모두 잃었어요.
이웃이었던 그 사람을 어떻게 그렇게 믿었나 모르겠습니다.
매일 같이 들려오는 이런 뉴스들. 우리 주변에서도 비슷한 이야기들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제가 경로당에서 만난 할머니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이 무서워서 그래. 이제는 아무도 못 믿겠어.
맞습니다. 요즘 세상은 사람을 믿기가 참 어려워졌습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건 우리가 알아채지 못하는 사이에 이런 사람들이 우리 가까이에 있다는 겁니다. 그들은 처음부터 악마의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천사처럼 다정하고 친절한 얼굴로 다가오죠. 특히나 우리처럼 살아온 세월이 긴 사람들은 경험이 많다 보니 오히려 더 쉽게 속아 넘어갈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이 나이까지 살아오면서 사람 좀 봐왔는데.
이런 자신감이 오히려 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악마보다 더 무서운 사람의 특징 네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앞으로는 절대로 이런 사람들에게 속지 않으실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혜의 꼭대기.
첫 번째, 가식적인 군자의 위험성을 내포한 자입니다. 공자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군자는 덕으로서 말하고 소인은 이로써 말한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요즘은 덕을 가장한 이기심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가식적인 군자들의 다섯 가지 특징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째, 과도한 겸손으로 포장된 교만함입니다.
아이고, 제가 뭐 대단한 사람이라고. 저는 아직 한참 부족한 사람인데.
이런 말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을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묘하게도 그 뒤에는 꼭 자신의 업적이나 지위를 은근슬쩍 내비치죠. 맹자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겸손은 자신을 낮추려 애쓰지 않는다.
겸손이라는 덕목을 또 하나의 과시 수단으로 삼는 것. 이것이 바로 가식적인 군자의 첫 번째 특징입니다. 둘째, 교묘한 칼날이 숨겨진 친절입니다.
제가 좋은 뜻으로 말씀드리는 건데요. 다 선생님 잘 되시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런 말로 시작되는 조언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겉으로는 친절한 조언 같지만 그 속에는 날카로운 비난과 비판이 숨어 있습니다. 한비자는 말했습니다.
달콤한 말로 꿀을 바르는 자는 반드시 그 속에 칼날을 숨기고 있다.
친절이라는 가면을 쓰고 남의 마음에 상처를 내는 것. 이것이 두 번째 특징입니다.
셋째, 도덕성으로 포장된 이기심입니다.
이건 원칙의 문제입니다. 규정상 그렇게 할 수가 없네요.
원칙과 규정을 내세우며 융통성을 거부하는 사람들. 하지만 그들의 이익이 걸린 일이라면 어떻게든 예외를 만들어내죠. 장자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큰 도를 이루면 인의가 나오고 인의가 나오면 법도가 생기며 법도가 생기면 이기심이 자란다.
도덕과 원칙을 자신의 방패막이로 삼는 것. 이것이 세 번째 특징입니다. 넷째, 지혜로 포장된 간교함입니다.
제가 세상 물정을 잘 알아서 말씀드리는데 이렇게 하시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텐데.
마치 조언자처럼 나서지만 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남을 조종하려 합니다. 노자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큰 지혜는 우둔한 것 같고 큰 변론은 말이 없는 것 같다.
지혜로운 척하며 타인을 조종하려 드는 것. 이것이 네 번째 특징입니다. 다섯째, 충성으로 포장된 아부입니다.
선생님 말씀이라면 뭐든지 저는 선생님 편이에요.
맹목적인 충성을 보이면서 은근히 자신의 충성심을 과시하죠. 하지만 상황이 불리해지면 제일 먼저 등을 돌립니다. 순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군자는 남의 장점을 말하되 아첨하지 않고 단점을 말하되 비방하지 않는다.
충성이라는 이름으로 아부하는 것. 이것이 다섯 번째 특징입니다. 한 마을에 존경받는 가정은 겉으로는 정의롭고 올바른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았지만 사실 뒤에서는 부도덕한 행위를 저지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직접 나쁜 일을 하지 않는 대신 다른 사람을 시켜 음지에서 이익을 챙겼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가식적인 군자의 행태를 떠올리게 합니다. 겉으로는 군자의 풍모를 지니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사람들을 속이는데 능수능란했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겉모습과 속이 다른 위선자는 소인배보다 더 치명적으로 사람들을 현혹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겉으로 매우 정직해 보이는 사람일수록 실제로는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위선자를 경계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사람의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기보다는 그들의 행동과 본질을 더 깊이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뒤에서 말하는 사람입니다. 뒤에서 험담하는 사람의 가장 무서운 점은 그들의 말이 결국 진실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거짓말도 계속 들으면 진실이 되듯 뒷담화는 결국 그 사람의 평판을 망가뜨립니다. 요즘 들어 이런 생각하신 적 있으신가요?
왜 그 사람 앞에선 그렇게 좋은 말만 하더니 돌아서면 딴소리를 할까?
내가 없을 때 나를 어떻게 평가할까?
특히 은퇴하고 나서 그동안 믿었던 동료들의 뒷이야기를 전해 들으실 때면 가슴 한켠이 먹먹해지시죠? 그런 여러분을 위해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얼마 전 삼십 년을 한 직장에서 근무하다 은퇴하신 박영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분께 인생에서 가장 후회되는 게 무엇이냐고 여쭤보았더니 잠시 생각에 잠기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앞에서는 늘 좋은 말만 하던 동료를 끝까지 믿었던 것.
그 말씀을 듣는 순간 가슴 한켠이 찡해졌습니다. 아마도 여러분들 중에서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특별히 뒷담화가 왜 위험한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조선시대 실학자 이덕무 선생님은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앞에서는 달콤한 말을 하고 뒤에서는 해로운 말을 하는 자는 겉은 단단하나 속은 썩어 있는 나무와 같다.
참으로 의미심장한 말씀이죠. 뒷담화의 가장 무서운 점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거짓말도 계속 들으면 진실이 됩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은 퇴직 후에 노인정에서 장기를 두며 소일하고 계셨습니다. 어느 날 한 할머니께서
당신 아들이 요즘 사업이 잘 안 된다면서요?
라고 물으시더랍니다.
처음엔 어이가 없더라고요. 아들이 직장에 잘 다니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소문이 퍼지고 난 뒤 정말 몇 달 뒤에 아들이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다고 합니다. 마치 저주처럼 뒷담화는 현실이 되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뒷담화는 돌고 돕니다. 제가 경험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칠십 대 김서방님은 매일 아침 공원에서 산책을 하시는 분입니다. 어느 날 다른 분이 오셔서
김서방, 자네 뒤에서 박서방이 이런저런 말을 하던데.
라고 전해주셨답니다. 김서방님은 화가 나서 박서방님과 절교하셨죠. 그런데 몇 달 뒤 알고 보니 그 말을 전해준 분이 양쪽을 이간질해서 두 분 모두와 절교하게 만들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답니다. 결국 뒷담화를 전하는 사람도 듣는 사람도 모두 불행해지는 거죠. 셋째, 뒷담화는 결국 자신에게 부메랑으로 돌아옵니다. 이것이 가장 무서운 점입니다. 팔십 대 이승호님의 말씀이 기억납니다.
남의 뒷담화를 즐기는 사람 곁에는 결국 아무도 남지 않더라고.
그 사람 앞에서는 다들 조심스러워지고 깊은 이야기는 안 하게 되지. 결국 그 사람은 외톨이가 되어가. 그게 참 서글픈 일이야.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뒷담화를 들었을 때는 바로 끊어야 합니다.
그런 이야기는 당사자와 직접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이렇게 부드럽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둘째, 내가 먼저 솔선수범해야 합니다. 뒤에서 하는 말과 앞에서 하는 말이 다르면 결국 그 신뢰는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셋째, 주변을 잘 살펴보세요. 뒷담화를 즐기는 사람 곁에는 결국 진정한 친구가 없습니다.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반면교사로 삼아야겠죠. 넷째, 칭찬은 앞에서, 충고는 조심스럽게. 꼭 필요한 충고라면 단둘이 있을 때 조심스럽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다섯째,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세요. 좋은 말은 앞에서도 뒤에서도 당당히 하셔도 됩니다. 오히려 그런 분들 곁에는 좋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어 있죠. 뒷담화는 마치 금방이라도 웃음을 터뜨릴 것 같은 농담처럼 시작됩니다.
그 사람 말이야, 참 웃기지 않냐?
하며 툭 던진 말이 어느새 커다란 폭풍으로 변해 누군가의 마음을 할퀴게 됩니다. 한입 가볍게 던진 이야기지만 그 끝은 대체로 무겁기 마련입니다. 뒷담화를 하는 사람은 순간적으로 우쭐할지 몰라도 그 뒤엔 혹시 이 말이 들리면 어쩌지 라는 불안이 따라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자신이 말했던 것이 빙글빙글 돌아 자기 귀에 다시 들려오면 아찔함에 뒷목을 잡게 됩니다. 누군가의 뒤를 흉보는 동안 당신의 평판도 곤두박질 치는 겁니다. 인생에서 성공한 이들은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는 옛말처럼 말의 무게를 알고 행동의 품격을 지킵니다. 그들은 상사를 안주거리 삼아 입방아를 찍기보다는 윗사람은 거울처럼 보라는 옛 가르침을 되새기며 스스로를 비춰봅니다. 또한 영호남 간의 지역 감정 같은 편견은 물은 골고루 흐르고 바람은 경계를 가리지 않는다는 자연의 이치를 떠올리며 마음속에서 지워냅니다. 성공이란 타인을 나누는 데서 오지 않고 사람을 대함에 있어선 어버이처럼 형제처럼 하라는 배움에서 시작됩니다. 살다 보면 억울한 일도 있고 답답한 순간도 있겠지만 삶은 풀지 못할 매듭이 아니라 곱게 묶어가는 끈이란 생각으로 차근차근 풀어가야 합니다. 성공의 비결은 화려한 기술이나 요행이 아니라 나를 먼저 바로 세우고 세상과 다정히 맞닿는 법을 배우는 데 있습니다.
세 번째, 달콤한 말과 지나친 친절로 다가오는 자입니다. 유독 달콤한 말과 친절로 다가오는 사람들이 있죠. 처음엔 그저 좋은 사람이라고만 생각했다가 나중에 크게 상처받은 경험 한 번쯤은 다들 있으시지 않나요? 그런 분들을 위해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달콤한 말과 지나친 친절로 다가오는 사람들의 숨겨진 의도와 그들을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옛말에 이런 속담이 있죠.
달콤한 말에 속이 곱는다.
참 의미심장한 말입니다. 첫째로 달콤한 말의 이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평생을 교직에 몸담으셨던 김 선생님은 은퇴 후에도 제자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지내셨습니다. 어느 날 오랜만에 찾아온 제자가 투자 제안을 했죠.
선생님, 제가 이렇게 찾아뵌 것도 다 선생님을 위해서예요. 이런 좋은 기회를 선생님께 먼저 알려드리고 싶어서요.
처음에는 정말 제자의 진심 어린 마음이라 생각하셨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수상한 점들이 눈에 띄기 시작했죠. 왜 하필 지금일까? 왜 하필 나일까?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공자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죠.
달콤한 말과 아름다운 표현은 어진 마음과는 거리가 멀다.
둘째로 지나친 친절의 위험성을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때때로 지나치게 친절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처음 만났는데도 마치 오랜 친구처럼 대하고 필요 이상의 관심과 배려를 보이죠. 불교의 한 가르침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지나친 것은 모자란 것만 못하다.
실제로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갑작스러운 친밀감을 보이는 사람들 중 팔십삼 퍼센트가 상대방에게 뭔가를 요구하려는 의도가 있었다고 합니다. 셋째로 이런 사람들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처음부터 과도한 친밀감을 표현합니다.
우리는 첫 만남부터 무척 잘 맞는 것 같아요. 전생에 인연이 있었나 봐요.
이. 상대방의 약점을 파악하려 합니다. 은근히 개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특히 경제적 상황을 떠보는 경우가 많죠. 삼. 작은 선물로 심리적 부채감을 만듭니다. 커피 한 잔의 법칙이라고도 하죠. 작은 호의로 큰 요구를 준비합니다. 사. 긴급성을 강조합니다.
이 기회는 오늘까지예요. 선생님께만 특별히 알려드리는 거예요.
오. 주변 사람들의 성공 사례를 과대 포장합니다.
김 과장님도 이걸로 대박 났어요. 우리 어머니도 이걸로 완치되셨대요.
넷째로 현명한 대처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시간입니다. 시간은 거짓과 진실을 가르는 가장 확실한 도구입니다. 맹자께서 말씀하셨죠.
믿음은 하루아침에 쌓이지 않는다.
누군가 갑자기 친절을 베풀 때는 일단 시간을 두고 지켜보셔야 합니다. 그들이 제시하는 좋은 기회라는 것도 시간을 두고 살펴볼 필요가 있죠. 진정한 기회라면 충분히 고민할 시간을 줄 것입니다. 서두르게 만드는 것은 대개 함정인 경우가 많죠. 달콤한 말과 지나친 친절로 다가오는 사람은 겉으론 천사 같지만 그 속내는 마치 물에 젖은 종이처럼 쉽게 찢어지는 얄팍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들은 늘 부드러운 목소리로
넌 정말 특별해. 내가 널 도와줄게.
라며 다가옵니다. 하지만 그 말들은 알맹이 없는 빈 껍데기일 때가 많죠. 처음엔 모든 걸 이해하고 공감해 줄 것처럼 굴지만 정작 중요한 순간엔 뒤로 빠지거나 슬쩍 책임을 떠넘깁니다. 그들의 친절은 마치 잔잔한 호수 같지만 그 밑바닥엔 차가운 계산이 숨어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들어와 자리를 잡으려는 그들은 어느새 당신의 고민과 약점을 무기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너무 완벽해 보이는 그 미소, 너무 따뜻하게 느껴지는 그 손길이 오히려 소름 끼칠 때가 있죠. 더 무서운 건 그들의 행동이 시간이 지나도 절대 쉽게 드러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들은 칭찬과 위로로 당신을 올려놓고 필요할 땐 차갑게 등을 돌려놓습니다. 겉으론 너를 위해서라는 말을 반복하지만 결국 모든 건 자신의 이익을 위한 수단일 뿐. 결국 그들이 주는 달콤한 말은 단맛을 넘어 당신의 입속에 씁쓸함만 남깁니다. 믿음의 가면을 쓰고 다가오는 이들의 속셈은 오직 자신만을 위함임을 기억하세요. 보기엔 고운 꽃 같아도 그 뿌리엔 가시가 가득합니다. 네 번째, 부정적인 이야기로 에너지를 빼앗아가는 자입니다. 누군가를 만나고 난 뒤 왠지 기운이 쭉 빠지는 것 같은, 대화를 나누고 나면 마음이 무거워지는 그런 느낌 말입니다.
요즘 젊은 것들은 말이야.
세상이 더 살기 힘들어질 거야?
너희 자식들은 어떻게 살아갈지 걱정이네.
이런 이야기들을 늘어놓으며 우리의 마음에 걱정의 씨앗을 심어두고 가는 사람들이 있죠. 공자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한마디 말이 사람을 현명하게 만들 수도 어리석게 만들 수도 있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 주변에서 흔히 만날 수 있는 부정적인 이야기로 에너지를 앗아가는 사람들의 특징과 그들을 현명하게 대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첫째, 부정적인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은 선택적 비관주의입니다. 좋은 일이 열 가지 있어도 나쁜 일 한 가지만 골라서 이야기하죠. 봄꽃이 만발해도 꽃가루 알레르기만 걱정하고 날씨가 좋아도 자외선 지수를 걱정합니다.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은 이런 분이 계셨습니다. 손자가 서울대학교에 입학했다는 기쁜 소식을 전했더니
요즘은 대학 나와도 취업이 힘들다더라. 앞으로 어떻게 될지 걱정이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군요. 노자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행복은 마음의 태도에 달려있다.
둘째, 이런 분들은 과거의 포로가 되어 있습니다. 옛날에는 말이야 라는 말로 시작해서 현재의 모든 것을 과거와 비교하며 폄하하죠. 맹자께서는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과거에 얽매여 현재를 보지 못하는 것은 강물을 보며 물이 더 이상 흐르지 않는다고 착각하는 것과 같다.
실제로 제가 만난 한 할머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때는 말이야, 부모님 말씀이라면 무조건 따랐어. 요즘 애들은 다 버릇이 없어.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지금의 젊은이들도 나름의 가치관과 예의를 가지고 있고 단지 그 표현 방식이 다를 뿐입니다. 셋째, 불행 자랑을 즐깁니다.
난 이렇게 힘들어. 내가 얼마나 고생하는 줄 알아?
이런 말들로 대화를 시작하고 끝내죠. 부처님께서는 이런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내가 하는 말이 곧 너의 세상이 된다.
실제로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부정적인 이야기를 자주 하는 사람은 그런 현실을 자신에게 끌어당긴다고 합니다. 넷째, 에너지 흡혈귀 같은 존재가 됩니다. 이런 분들과 대화를 나누고 나면 마치 체력을 모두 빼앗긴 것처럼 피곤해집니다. 공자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착한 사람과 함께 있으면 향기로운 꽃밭에 있는 것 같고 나쁜 사람과 함께 있으면 어두운 동굴에 있는 것과 같다.
부정적인 이야기로 에너지를 빼앗는 사람들은 끝없는 불평과 하소연, 비교와 비난, 그리고 부정적인 말로 상대방을 지치게 만듭니다. 문제를 해결하려는 의도 없이 불만만 늘어놓고 희망과 열정을 깎아내리는 이들과의 대화는 당신의 에너지를 소진시킬 뿐입니다. 그들의 말은 단순한 하소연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에 무거운 짐을 얹습니다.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적당히 거리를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마음속에 무언가 찡 하고 와닿는 게 있었나요? 아마 떠오르는 얼굴 하나쯤은 있으실 겁니다. 아니면 혹시 내 모습은 아닌가 싶어 가슴 한쪽이 서늘해지진 않으셨나요? 살다 보면 에너지를 빼앗는 사람도 반대로 빛과 같은 사람도 만나게 됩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그런 부정적인 말들에 휘둘리지 않고 오히려 누군가에게 기운을 북돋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말 한마디가 상처가 되기도 하고 치유가 되기도 하니까요. 혹시 여러분도 누군가의 말에 지친 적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어떤 말이 힘이 되었는지 궁금합니다. 이 영상이 작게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